안녕하세요. 1년하고도 22일차 맞은 알코올 중독자 나눔 김입니다. 오늘 챌린지 할 거는요, 우리들이 실생활에서 필요한 공방과 그 다음에 또 컬러링북을 했어요. 하다 보니까 마음이 느슨해지고 편해지고 참 좋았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뒤에 있는 것들은 저희들 창업반에서 만든 잠옷들, 이걸 가지고 스튜디오에 가서 사진을 찍고 스위트 스타트라는 그 상점명으로 올리기로 했습니다. 많이 이쁘게 봐주시고요. 저희 상품 나오면 제가 다시 한번 홍보하겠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항상 기쁘게 봐주시고 또 고맙습니다. 그리고 몸 건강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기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선생님 하시는 일들이 모두 모두 번창하여 선생님들도 좋고 저도 좋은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